자, 요 문제는 지금 뭐냐면 대소 비교하세요 그런 얘기야. 대소 비교하세요. 자, 그러면 일단은 지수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이에 이분의 일 승 더하기 그 다음에 이, 이, 사분의 일 승은 이의 사분의 삼 승?
이, 네.
오케이. 자, 두 번째 요거 삼의 삼분의 일 승 더하기 이, 이거 이 아니냐?
구분.
이?
아, 육분의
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육분의 일은 삼의 이분의 일 승?
네.
이렇게. 그럼 봐봐. 자, 이의 사분의 삼 승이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얼마야?
무슨 뜻이게? 이거 무슨 뜻이야?
어,
이거 숫자거든? 이거 무슨 숫자야 이거?
분수요.
이의 사분의 삼 승 이게 이게 무슨 수냐고?
무리수.
어? 이거, 이거, 이걸 알아야지. 이걸 x라고 하자. 그래서 지수는 있잖아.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를 x라고 하자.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내가 저 사분의가 우리가 그쵸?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저 사분의가 문제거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무슨 결론을 얻냐면 이의 삼 승은 x 사 승이니까 어떤 숫자가 있어. 세상에 숫자가 엄청 많은 거 알지? 어떤 숫자가 있는데 그거를 네 번을 곱했어. 그러니까 팔이 나온대. 그 숫자를 얘기하는 거야. 모르지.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네.
맞지? 네 번 곱하면 팔이 되는 그런 수를 얘기해요. 라고 해서 다시 가장 기본 베이스가 되는 이가 이, 이 표현이 나타내는 수가 뭔 얘기인지 그 감각적으로 그걸 좀 알아야 돼. 음. 자, 그런데 문제는 대소 비교를 하라고 그랬잖아. 그럼 봐봐. 어떤 숫자가 있는데 이렇게 해석해도 네 번 곱해서 팔이 되는 숫자. 그러면 이거는 이거 삼에 뭐 이건 아는 거니까 이걸 y라고 하자. 그러면 삼이 되네. 뭐 해서? 제곱해서. 그럼 우리는 알 수는 있어. 제곱해서 삼 되는 숫자가 있고 네 제곱해서 팔 되는 숫자가 있는데 누가 크게 이렇게 물어봤다고. 뭐 어쩌라고. 그치?
Y가 더 크죠.
어, 기호로만 나타낼 건데. 그런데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비교하라고 하는 거는 뭔가 같은 부분이 있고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치? 그 같은 부분을 제외하고 난 나머지, 그러니까 공통점이 있어야 비교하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어? 어, 여기 있는 수학 선생님하고 어? 너희하고 비교하면 같은 사람이고 남자니까 비교할 게 있잖아. 그치? 나하고 그러면 안 된다. 죽여버릴 거다. 그렇게 하면 지나가는 똑강아지하고 비교를 하면 같은 생명체니까 비교할 수 있겠지. 걔는 털이 많고 나는 털, 털이 없고 걔는 요만하고 나는 조금 더 크고 걔도 눈이 두 개고 코가 하나고 그러잖아.
정말
근데 나하고 어? 저 떨어진 낙엽하고 비교하면은 되니 안 되니? 그건 비교란 말을 잘못 쓰는 거잖아. 그치? 뭔가 그 비교할 수 있는 공통점이 없잖아. 이게 무슨 얘기냐? 공통 부분이 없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얘를 갖다가 경원아,
예?
그래서 공통분모를 만들자.
네. 네.
비교할 수 있게끔. 불러.
공통이요?
어. 자, 우리가 분모 때문에 고생하는 거야. 분모 때문에.
둘 다 내세요.
어, 둘 다 네 제곱을 해버리는 거야. 이 숫자를 A라고 하고 이 숫자를 B라고 했을 때 A 네 제곱과 B 네 제곱을 해버리면 공통분모를 곱해가지고 네 제곱을 해보라는 거야. 네 제곱을 하게 되면 이게 이의 삼 승이 되지. 그치? 그 다음에 이거 네 제곱을 하면 삼의 제곱이 되는 거지.
삼.
그러니까 이거는 팔이고 이건 구란 말이야. 그럼 봐봐. 네 제곱을 했는데 그럼 네 제곱하면 무슨 함수 생각해야 되니? 그치 그치. 사 차 함수를 생각하면 돼. 사 차 함수는 이 차 함수하고 똑같이 생겼다고 했잖아.
네.
그치? 뭔가를 네 제곱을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숫자는 이 선을 따라서 증가하거나 감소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가 지금 A라는 놈하고 B라는 놈을 비교를 할 건데 A는 네 번 곱하면 팔이 된대. 그 숫자를 찾자. 팔은 여기 있다고 치자. 그러면 A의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가 A의 위치잖아. 그치? 그런데 그 다음 숫자는 B인데 B라는 숫자도 똑같이 네 번 곱했으니까 여기서 찾을 수 있다고. 그치? 그 숫자를 네 번 곱하면 구가 된다네? 그러면 구는 그 위에 있잖아. 그러면 함수의 특징상 B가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B가 큰 거죠.
맞아요.
지수함수입니다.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는 게 지수함수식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음. 자, 다음. 예. 자, A가 이 루트 이래. 그러면 A는 너무 죽었다 너. 오늘 애들 피똥 싸고 지금 수업하고 있는데 너 어떡하려고 그래.
인정.
어, 애들한테 이제 끝나고 나서 뭐, 오늘 뭐 했냐고 물어봐. 어? 어.
말 못해주지.
자, B는 말 못하죠. 삼의 사분의 일승인 거야. 근데 내가 가지고 있는 숫자를 A, B를 기본 단위로 해가지고 나타내야 되는데 그 숫자가 육의 팔분의 일승인 거지. 그치? 육의 팔분의 일승이라는 거는 이의 팔분의 일승에다가 삼의 팔분의 일승을 곱한 거거든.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복잡하게 끌고 나가지 마시고요. 이걸 조금 편하게 가고 싶으면 어, 요 이 상수를 기준으로 쟤를 고쳐. 그러니까 여기서 이라는 놈은 이라는 놈은 곱하기 이 들어갔겠죠. 그래서 A의 제곱이고, 그치?
너무 헷갈려.
여기서 삼이라는 놈은, 그러니까 봐봐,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자, A가 이의 이분의 일승이라는 얘기는 이라는 상수를 A로 표현했을 때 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는 삼의 어허, 삼의 사분의 일승이라는 표현은 예, 삼이라는 숫자를 B로 표현할 때 에, B의 사승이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제
어, 이거 주고받아야 돼.
음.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여기다 때려 박으면 되죠. 따라서 따라서 육의 팔분의 일 승이라는 건 이 어디 계시니? 이, 이 a의 제곱이네. a의 제곱에 팔분의 일 승에 삼이라는 놈은 b의 사 승이니까 b의 사 승에 팔분의 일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해서 에이비로 나타낼 수 있어요. 요, 이거 에이비로 나타나라고 그랬거든. 이거를 a와 b로 나타내세요 문제예요. 자, 다음 요거. 자, 삼의 x가, 아, 이것도 예, 재밌는 표현이네. 삼의 x승이 사다. 그러면 심지어 내가 x로 나눌 수도 있습니다. 지수를. 그러니까 양변에 x분의 일도 가능하다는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삼은 이의 x분의 이승이 되는 거지. 사가 이의 이승이니까.
네.
그치? 곱하기 x분의 일승, x분의 일승 했다는 얘기지.
삼자.
어. 끝났네? 그치? 자, 다음. 자, 이의 x승은 칠. 그 다음에 어, 칠에 어, 똑같이 또 칠을 썼네. 그치? 칠의 이분의 y승은 십육. 이렇게 들어갔지. 그럼 봐봐. 칠, 칠을 괜히 주지는 않았겠죠. 그쵸? 칠, 칠을 계속 괜히 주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칠의 y승이 십육의 제곱이고, 자, 요렇게, 요렇게 뭐 연립방정식 푼다고 하면 소거 대상 아닙니까? 소거 대상? 그치? 이렇게 대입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긴 거야. 그치? 그래서 이의 x승의 이게 칠인데, 그치? 그걸 y승을 하면 십육의 제곱이 됐으니까 이의 엑스와이승은 십육의 제곱, 이의 사승의 제곱, 그러니까 이의 팔승이 나온 거죠. 따라서 엑스와이는 팔이다. 예, 이거는 이제 요쪽 부분 좀 기교스럽죠. 응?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남은 게 있잖아. 이제 이, 이 지수를 통해서 곱셈 공식 활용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리식 계산하는 게 하나 있고요. 예, 그런, 그런 정도가 좀 남았는데, 어, 오늘은 뭐 여기까지 좀 하고, 예. 아, 아까도 말했지만 시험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이니까 잘하고 싶잖아.
어렵다.
어? 어. 그러면 이 썩을 씨 예습이라는 걸 좀 해봐. 지천에 깔린 게, 어? 어, 일타 선생님들 뭐 강의도 많고, 뭐 무료 강의도 많고, 책도 많고, 뭐 어, 세방 천지에 깔렸는데, 그치?
음, 많고 다른 여자도 많고 여자
아, 미리 얘기했지만 이런 정도의 압박감으로 한 열세 개, 네 개 정도의 주제들이 쫙 가는 게 어, 중간고사입니다.
아,
그게 중간고사입니다.
빡세네요.
어, 근데 잘 됐잖아요. 겨울방학이라서. 이거 여름방학이면 우리 다 피토하는 겁니다.
수투는 괜찮아요?
어. 어?
수투는 괜찮아요?
수투? 아, 수투 쉬워요. 그러니까 상반기 버티면 하반기는 고 편하게 가는 거야. 근데 상반기가 어, 어렵고 그 확률 통계도 있으니까.
확률 같은 거.
근데 왜 어렵다고? 여기 확률 통계도 해야 되죠.
아, 그쵸.
그 다음에 이 단원이 원래 어디 있던 단원들에서 내려왔다고? 미적 이에서 내려온 겁니다.
미적투.
미적 이에서. 그치? 그리고 미적 이 공부할 때 이거를 막 열심히 준비를 했다가 그 다음에 함수 활용으로 넘어가는 거야. 미적분으로. 이거, 이거 기초 쌓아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만만치 않은 거야. 오케이?
쌤, 이거 뭐예요?
어.